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일산 라페스타 상권이 왜 죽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향동에 있는 입장에서 일산 가면은 북적북적하고 야, 여기가 사람 <laughs> 사는 데구나 싶어서 부럽기는 한데 그래도 요즘 뉴스를 보면은 라페스타의 공실이 엄청나게 많고 상권이 많이 죽었다. 물론 일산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지역들도 다 그렇습니다. 홍대의 아주 중심가나 강남 정도를 제외하고는 전국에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일기 신도시들에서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저만의 생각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유사한 사례로는 일본의 도쿄 근처에 있는 신도시들이 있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다마 신도시나 도쿄 신도시 검색하시면 나오게 될 텐데요. 요런 신도시들이 패턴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도쿄나 우리나라는 서울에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몰리다 보니까 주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대규모의 신도시를 짓게 되는데, 이때 나이가 있고 돈이 있는 사람들은 서울에 머무르게 되고, 아무래도 젊은 부부들이나 신혼부부 아니면은 아이가 아직 어린 부부들이 신도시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산 신도시에 본격적으로 입주를 하게 된 게 제가 알기로는 93년에서 95년, 5년 정도 입주한 젊은 부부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미 이때 애가 있었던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이랑 청약 약간 요건이 조금 변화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때도 애가 있으면 더 유리했었을 거고, 지금보다는 청약 조건이 그렇게까지 까다롭진 않았을 거예요. 지금 애가 셋이 있어야지 점수가 만점이고 40대도 넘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일산에 사는 2세들은 90에서 2000년생들이 아마 제일 많이 있을 겁니다. 저도 제가 아는 일산에 사는 사람들은 그래도 저보다 좀 다 어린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옛날부터 일산 라페스타 상권을 가보면은 상권이 참 되게 젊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지금도 술집이 많은데 홍대나 이런 데보다도 되게 젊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산의 그런 라페스타 상권이 서서히 꺼지게 된 게 외돔이 들어와서 그렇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웨스턴돔이 들어와도 라페스타가 막 크게 죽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10년 정도부터 서서히 이렇게 줄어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일산에서 태어나고 자란 90년생들은 지금 34살 정도가 됐을 거고, 2000년생들은 지금 24살이 됐을 겁니다.
아무튼 일산에 가보면은 분위기가 좀 20대 상권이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어른들이 이용하는 상권은 그 라페스타나 외돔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좀 일산 여기저기 산적해 있는 좀 오래된 아무튼 나이 들은 사람들이 <laughs> 갈 만한 그런 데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일산에 사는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라페스타나 외돔에 가면은 또래 젊은 사람들도 많고 거기서 노는 게 아무래도 일반적이죠. 왜냐면은 일산 각자의 집 근처에 있는 아파트 상권은 일단은 좀 나이 든 사람들이 가는 느낌이 나기도 하고 뭔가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홍대나 강남까지 가기엔 너무 먼데 일산에서 라페나 이렇게 외돔에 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좀 놀러 가는 느낌도 있는데 거기 가면은 또래 젊은 사람들도 많고 이렇게 좀 헌팅도 하고 합석도 하고 막 이런 것도 많이 있었겠죠. 어쨌든 간에 그런 주축이 되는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꽤 많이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90년생부터 있는 게 아니라 80년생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90년생 이상의 사람들은 이제 독립하게 되는 나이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젊은 사람들의 유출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분당이랑 일산은 조금 다르게 분당은 근처에도 뭐가 계속 생겨나게 되고 어떻게 보면은 제2의 강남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계속 활성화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일산은 이 근처에 파주 운정신도시도 생기기도 했고 이제 창릉신도시나 여기 향동신도시 같은 게 생기기는 했지만 뭔가 일산이랑 연결되어 있고 더 활성화된다라기보다는 좀 소외받은 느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산에 계속 살던 사람들은 그냥 여기 계속 살고 싶어 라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 아파트가 노후화됐고 그래서 일산을 독립하게 되면은 벗어나게 되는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일산에 그냥 부모님이랑 같이 산다고 하더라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라페스타나 웨스턴돔의 느낌이 뭔가 30대 이상이 가서 이렇게 노는 분위기가 조금 아니에요. 아무튼 20대 그리고 고등학생들도 있고 좀 되게 젊어 보이는 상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일본의 다마신도시나 그런 데처럼 신도시들의 패턴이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향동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대부분 그 젊은 부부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유치원을 다니거나 아니면 애가 새로 태어났거나 아니면 초등학교를 다니거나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고 이제 사람들의 나이도 좀 비슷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렇게 분양 아파트, 청약이 된 아파트들은 조건들이 좀 더 비슷비슷하니까요. 그래서 신도시에 다마 신도시 같이 이제 그 패턴이 완전히 넘어가는 데를 보면은 젊은 부부들이 유입을 하고 그리고 인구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 사람들이 많으니까 젊은 도시 그리고 활기찬 도시 해가지고 인프라도 많이 확장을 하죠. 확장을 하고 상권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많이 지어놓는데 그러다가 2세들이 유출이 되는 겁니다. 2세들이 유출이 되고 급격한 고령화가 진행이 되는 거죠. 이때 워낙에 대규모로 한꺼번에 그 인프라들을 다 지어놨기 때문에 동시에 건물들이나 여러 가지 주거시설들이 노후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데는 오래됐고 어떤 데는 새 거가 있고 이런 식이 되면은 하나씩 바꾸면 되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지어놓은 곳이기 때문에 그냥 갑자기 다 노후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10년, 20년 전에 일산 라페스타를 갔었을 때는 와, 여기가 되게 좀 최첨단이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가보면 확실히 굉장히 노후화된 느낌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신도시라는 게 처음 생기고 나서 5년이나 10년, 그러니까 신도시가 생기고 10년이 되어야지 자리가 잡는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5년, 10년 정도 점점 점점 뭐가 채워지고 하면서 활성화가 되고, 그 이후로 한 10년 정도가 이제 2세들도 어느 정도 자라나고 뭔가 이렇게 되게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기가 또 지나게 되면은 인구 유출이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한꺼번에 노후화가 되면서 굳이 여기에 있어야 되나 하는 생각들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본 대로 일산에 라페스타의 공실이 많다라는 거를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근데 물론 지방이나 여기저기에 훨씬 심각한 <laughs> 데가 많기 때문에 일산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인구도 많이 있고 지금 일산 재건축 재개발을 한다라고 하는데 글쎄 그게 현실 가능성이 있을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것들을 앞으로 다른 곳에서도 계속 겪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나마 일산은 인구 대비해서 상권이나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짓지는 않아서 적당히 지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새로 지은 신도시들은 향동도 그렇고 다른 세종시도 그렇고 상업용 시설들을 너무 많이 지어놨잖아요. 그래서 이미 공실들만 엄청나게 많은 그런 신도시들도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방 도시들을 가게 되면은요, 신도시가 생겨나서 또 구도심이 완전히 이렇게 텅 빈 곳들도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주 좀 한 10년이나 20년 후에 미래가 되면은 그때 지금 태어나고 했던 사람들한테는 공실이 많은 것들이 그냥 원래 그런 거 아닌가, 원래 도시에는 공실이 이렇게 많은 거 아니야? 이런 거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자라는 세대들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집중이 더 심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뭐랄까 할렘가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생기고요. 그러니까 뭐 빈집들이 많아지면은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할렘화되는 지역들이 많이 생겨나고 사람들이 뭐 좀 더 새거 아니면은 잘 정비가 되어 있고 인프라가 좋은 뭐 도시 집중 아니면은 뭐 지역마다 거점이 있겠죠. 그런 거점에 사람들이 더 몰려들고 그런 데는 오히려 빈집이 넘쳐난다고 하더라도 부동산 값은 더 올라가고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게다가 사람들이 돈이 많지 않고 힘들수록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도시에 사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에 그런데 더 몰려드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성공한 신도시이기는 하지만 급격한 노후화가 되는 일산이 있고, 분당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일을 겪기는 했지만 이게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방향을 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